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토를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하며 물고기와 가죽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 너희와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이것은 우리가 지나가지 아니하느냐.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예루살렘에 내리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짐을 운반하는 사람이 더욱 심하게 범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그 사람들과 가까이서 가는 자들이 그 잊어버리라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너희는 일하지 않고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의 제사를 위하여 준비한 것을 레위인들이 여러
그때 내가 또 본즉 유다 사람이 아스돗과 암몬과 모압 여인을 맞아 아내로 삼았는데
그의 자녀와 아들 유다와 이 백성들 너는 나의 가족에게
내가 그들을 책망하고 저주하며 그들 중 몇 사람을 때리고 그들의 머리털을 뽑고 이르되 너희는 너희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 아들들이나 너희를 위하여 그들의 딸을 데려오지 아니하겠다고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라 하고,
또 이르기를 너희 이스라엘 사람 중에 너희는 너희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 많은 사람 중에 너희 어려움이 하나님을 가리켜 이르였느냐. 하나님이 그 많은 동안 이스라엘을 가르치셨으나 이방 여인이 그를 데려오게 하였느냐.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레위 사람에게 이르되 나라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이라 또 다 하나님과 다스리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의 나를 떠나게 하였느냐.
내 하나님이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제사장의 직분과 레위 사람에 대한 언약을 어겼사오니 그들을 기억하옵소서.
내가 이러한 행위들이 이방 사람을 결혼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관계를 세워 각각 자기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새벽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실 때 따뜻하게 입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로써 이제 느헤미야가 마쳐지고 어, 내일부터는 어, 에스더를 또 계속 이어가면서 어, 새벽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음, 기억한다라는 것은 어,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기억한다는 것은 어, 지금의 나를 거울에 비추어서 나의 모습이 어떤지 그것을 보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틀린 것이 있으면 방향을 잡는 것, 그게 이제 기억한다라는 건데, 우리가 말씀 앞에서 어, 나 자신을 대면하는 것, 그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기억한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반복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계속 기억해라, 기억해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기억하지 않으면 약속의 공동체로서 공동체로 살아갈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그 언약의 백성으로서 자존심을 지키면서 또 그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어떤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누군지 기억하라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할 건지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살아라. 이것을 계속해서 얘기하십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여전히 이 지난날의 역사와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그 기억한다는 것을 가장 잘 보존하고 있는 그런 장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야드바셈이라는 곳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홀로코스트라는 기념관이에요. 들어보셨을 겁니다. 홀로코스트. 어, 그 당시 유품들, 그리고 그 잔인하게 끔찍하게 죽어갔던 그 자신의 조상들, 그런 사건들을 그대로 찍은 사진들이 그 박물관에 그대로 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을 다녀온 지가 십 년도 넘었는데 지금도 어, 그 곳에서 보았던 사진들, 그런 뭐 역사적인 현장들, 이런 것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땅에 수많은 유태인들이 죽은 시체로 구덩이에 쌓여있는 사진들이에요. 도저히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이름도 없이 죽은 시체로 버려져 있는 그 사진들이 아직도 너무 끔찍해서 그것이 기억나요. 바로 그 야드바셈 홀로코스트 박물관이 뜻이 뭐냐면 희생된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라, 이런 뜻이에요. 희생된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라. 수많은 시체 중에서 여러분 이름이 기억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면 거기 이름이 쫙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이 차 대전 때 유대인 학살 때 그 독일의 히틀러에 의해서 죽었던 그 사람들의 그 이름이 쫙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상당수는요, 이름이 기억되지 않은 채로 또 죽어갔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은 단순히 불리는 호칭을 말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그들의 삶들, 버려진 이들, 왜 그들이 버려졌는지, 어떻게 죽음을 당했는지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 죽음과 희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강한 손과 팔, 팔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유대인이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면서 그 박물관을 전했어요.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기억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은 어린아이들에게 처음 가르치는 것을 좋은 것, 어떤 근사한 것, 화려한 것, 예쁜 것, 여러분 이런 것을 먼저 가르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끔찍한 자신들의 역사부터 가르친대. 그들의 조상은 노예였다라는 사실, 또 그들의 선조들은 홀로코스트에서 끔찍하게 죽음을 당했다는 것을 그들은 먼저 그렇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 이유는 삶이 가치 있는 것은 죽음에 있기 때문이고 또 행복이 감사한 것은 고통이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래요. 그러므로 인생을 가치 있게 살기 위해 인생을 감사하며 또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노예였고 처참한 살인당해지 버려진 후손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할 때 지금 있는 이 자리에, 이 자리에서 우리가 가치 있게 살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유대인들의 철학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고난교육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언어를 배울 때 고난을 뭐 가장 먼저 말하게 한대. 기억하라. 우리 조상은 애굽에서 노예였다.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라. 이렇게 가르친대. 심지어 결혼식에서도요, 그들은 유리잔을 깨트린대. 결혼식의 하나 중에 행사가 유리잔을 깨트려가는 의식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은 한 번 깨지면 절대 붙일 수 없다는 의미를 상징적으로 그렇게 하면서 결혼이 얼마나 힘든 하나됨의 과정인지를 너희들이 기억하면서 결혼 생활을 해라. 그렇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달력도요, 절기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절기를 지키며 조상들이 얼마나 힘든 시절을 보냈는지 너희들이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 고난 교육이야말로 오늘을 되돌아보고 내일을 감사와 기대로 준비하는 그들에게는 중요한 나침반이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 본문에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어가 뭐냐면 기억해 주시옵소서. 또 이십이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해 주시옵소서. 삼십일 절에도 보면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시옵소서. 계속 그가 기억한, 느헤미야가 반복적으로 고백한 이 기억해 주시옵소서를 통해 누린 축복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십일조의 축복이에요. 십 절에 보면, 어제 읽은 십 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이 받을 몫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잘 건축하고 봉헌식을 마치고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 사람들을 제사장, 레위인, 지도자들 그리고 제비를 뽑아가지고 십분의 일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살게 됐어요. 그런 걸 다 거기까지 해놓고 장실 동안 일 년 동안 다시 바벨론으로 돌아간 사이에 그 일 년 사이에 느헤미야가 세워놓은 것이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전에서 봉헌하던 이 레위 사람들이 그냥 다 떠나게 됐어요. 왜냐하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십일조, 헌금 이런 것을 드리지 않은 거예요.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거룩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러기로 인해서 성전에서 레위 사람들이 헌신하고 봉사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게 된 거죠. 결국 나눔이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일 년 만에 돌아온 후에 그는 다시금 십일조를 가져다가 분배하는 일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서 어제 선포된 말씀처럼 느헤미야가 곳간을 다시 세우고 창고지기를 세워서 계속적으로 공동체 안에서 드림과 나눔이 계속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을 기억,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것이 십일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이 믿음의 고백이 십일조입니다. 십일조를 기억할 때만 우리가 물질의 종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고 동시에 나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모든 드림과 나눔이 풍성해집니다. 또한 십일조를 드리면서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안식일의 축복을 누립니다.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이십이 절 시작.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느헤미야가 바벨론으로 돌아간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도리어 이방인 두로 사람들이 안식일에 장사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두고, 게다가 또 예루살렘 안에서는 사람들도 똑같이 이 포도주와 포도 무화과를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장사하는 것을 그대로 내비뒀어요. 그럼 그도 그럴 것이 그동안 예루살렘 성 안에는 사람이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근데 느헤미야가 다시 성전벽을 다 하고 봉헌식하고 그 안에 사람을 살게 했잖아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거기서 장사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것에 몰두해야 되는데 느헤미야가 다시 바벨론으로 복귀하니까 그 사이에 야 우리가 그러면서 거기에 장사하는 것에 먹고 사는 문제에 더 관심을 갖게 된 거죠. 그들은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히 여기지도 지키지도 않게 됩니다. 그래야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문을 안식일 전에 닫고 안식일이 마칠 때까지 열지 않아요. 이것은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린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말씀대로 안식일을 지켰어요. 신명기 오 장 십이 절, 십오 절에 보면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신 안식일을 지키라 하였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은 기억하는 날이에요. 구원받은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고 은혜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명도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고 언젠가 코끝에 호흡이 끝나는 날이 옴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리고 영원한 안식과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이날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여러분 비효율적일 수도 있고 경제 논리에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겠죠. 안식일에 장사 한 번 더 하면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겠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은 모든 에너지를 좀 멈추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좀 고정하라는 거예요. 시간이 하나님의 것을 고백하는 날, 이 안식일을 우리가 기록할 때 비로소 경쟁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사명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또한 우리가 물리적인 시간 속에만 살아가지 않고 의미의 시간, 영혼의 시간 속에서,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이 카이로스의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선민의 축복을 누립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억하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유다 사람들이 암몬과 모압 여인을 아내로 맞아서 그들의 자녀들이 아스돗 말은 하여도 유다 말은 못하는 것을 꾸짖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이 유다 말을 못해. 그리고 그 이방의 말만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이십오 절에 보면 과격하게 느헤미야가 그들을 때리면서 머리털까지 뽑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쫓아내시면서 분노하는 그 모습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보여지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은 장사하는 곳도 아니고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하는 집이라는 것을 이 느헤미야가 백성들에게 가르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언어는 단순히 의사 전달을 하는 그런 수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언어고 기도의 언어였기 때문에 그는 더욱더 이방 말만 하고 자신의 나의 민족의 말, 유다인의 말을 못하는 것에 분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이방인들과 결혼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가고 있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 소리가 약해져가고 있는 것에게 이 느헤미야가 영적 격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게다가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다 이렇게 기록해놨어요. 제사장 집안 사람이라면 여러분 더욱더 순결과 정통성을 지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사람이 이 사마리아의 총독 집안과 결혼한 거예요. 결국 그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게 된 거죠. 이러한 모습을 본 느헤미야는 이방 사람들을 모두 떠나게 하고 그들의 삶과 역할을 깨끗하게 하여 마땅히 지켜야 할 영적인 의무를 다하게 행하게 하게 합니다. 즉 자신의 정체성, 사명을 기억할 때 그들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솔로몬 예를 들어요. 그렇게 영화를 누렸던 솔로몬도 결국 이방 여인들과 결혼해서 결국은 그 영화가 다 날아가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결론적으로 느헤미야는 물질이고 시간이고 그리고 혈통, 즉 가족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신의 삶의 태도와 가치를 기억해 주시고 복 주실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어요. 나의 선함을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 표현하는 기도는, 이 기도는요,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 앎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 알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느헤미야는 십일조, 안식일, 정체성을 지킴으로써 하나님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합니다.
이를 통해 느헤미야가 그대로 받을 상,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기억해주는 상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가 가장 사모했던 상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해 주시는 것이었어요. 그 상을 결국은 느헤미야가 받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는 어떤 것도 누구도 우상입니다. 그것이 물질, 시간, 그리고 정체성. 그게 만약에 하나님보다 더 앞선다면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영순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어서 반복적으로 불순종하는 죄를 짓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사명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느헤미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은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상 주심을 믿는 자들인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삶이 의로운 삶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이게, 삶이 됨을 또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삶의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물질도 시간도 나의 나됨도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고 모든 필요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채워주심을 기억하는 이 새벽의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처럼 물질, 시간, 정체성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기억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내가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겨내리라 약속하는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축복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께 기억되는 귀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이 오로지 하나님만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살아가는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게 하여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뜻에 합당한 귀한 한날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억, 기도하옵나이다. 아멘.